오늘은 가시응애 찐득이를 구제하기 위해서 개미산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
사장님, 요, 가- 저, 진, 개미산 처리는 며칠마다 한 번씩 하는 거예요?
이렇게 오늘 하고 일주일 후에 또 한번 합니다.
일주일 후에 하고 그러면 끝인가요?
그리고 나서는 그리고 나서는 옥, 옥살산 훈연 처리를 두 번 해요.
음, 지금 양은 얼마나 지금 주고 있어요?
지금 이게 삼십 씨씨니까 십오 씨씨씩 하고 있는데요.
음,
절대 저를 따라서 이 개미산 처리를 이런 방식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. 이게 한 십 년 동안 해오면서 자기만의 어떤 실패도 해보고 노하우가 있어야지 개미산 처리를 이렇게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
음, 사장님 지금 애기 기저귀로 하고 계시는데 지금 애기 기저귀가 효과가 좋나요?
예, 이게 오래 쓸 수 있어요.
음,
오래 사용할 수 있고 경제적이고
예.
처리하는데 아주 쉽게 돼요.
아, 그렇구나.
뭐죠, 다른 개미산을 담는 용기도 있고 그러는데, 그거 뭐 저는 벌을 백팔십 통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개미산 처리를 하는데 한 두 시간이면 끝나버립니다.
음, 그러면 능률도 빠르, 빠르고
빠르고 이제 경제적이고
효과도 좋고 경제적이고 아주 그러면 개미산이 양봉 농가에게는 아주 필요한 거네요. 중요한 거네요.
꼭 필요, 꼭, 꼭 해야죠. 개미산 처리를.
예.
친환경적인 에, 개미산 처리나 어, 옥살산 훈증 처리를 해야지, 프로바이메이트나 또 이제 농약 성분인 그런 처리는
이게 주변에는 바이텍스하고 이게 칡넝쿨이 많은데 일부러 칡넝쿨을 키운 거예요?
아니요, 시간이 없어서 칡넝쿨은 제거는 못하고, 이 골짜기에 바이텍스는 한 십 년 전부터 심어서 많이 심어놨습니다.
음.
개미산 처리는 절대 저를 따라서 하셔서는 안 됩니다. 이거는 저한테 와서 배워 배워 가지고 하셔야지, 뭐 혼자서 해서는 안 되고. 지금 개미산의 농도는 육십 퍼센트입니다. 육십 퍼센트. 물 두 바가지, 아니 물 한 바가지, 개미산 두 바가지, 이 대 일로 개미산 두 바가지.
음. 개미산 어느 것 그러면은 어디서 구하는 거죠?
화공약품상에 가면 있어요.
음,
개미산 두 바가지, 물 한 바가지, 이 대 일로 하면 육십 퍼센트가 됩니다.
그렇겠네요.
절대 저를 따라 하지 마세요.
자, 끕니다.
저를 따라 하시면 안 돼요. 개미산 처리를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시간도 빠르고 돈도 적게 들고, 저도 다른 방법으로 많이 해봤어요. 십 년 동안 많이 해보고 사서 사서 버리고 버리고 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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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낭비를 많이 했는데 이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끝.
이상입니다.